자, 오늘은 그 완자 페이지 52쪽인가요? 페이지 52쪽. 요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52쪽 문제 네 문제 다 한번 풀어줄게. 잘 들으면서 어디가 잘 안 되는지 파악해 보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쌤이 써놨는데 10번 문제 한번 보세요. 주어진 양은 이렇게 주었어요. A 대 B 대 A다. 이 계수의 비죠. 요 파랗게 쓴 거는 계수의 비가 되는데, 계수가 지금 누가 같냐면 요 첫 번째 A의 계수와 C의 계수가 같습니다. 근데 B는 지금 현재 X g을 주어졌죠. 이게 몇 몰인지 모르겠어. 일단 X g을 주어졌고, 그 다음에 이제 실험에서 가와 나와 다를 주어졌는데, 이제 가나다를 잘 보시면 우리가 접근할 때 요걸 한번 접근해 볼게. 다가 지금 현재 반응 전에 전체 기체 양이 2.4인데 반응 후에 보니까 A와 C가 남는다. 이 말은 뭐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Xg이 모두 반응했다. 물론 여기 몇 몰인지 몰라. 그런데 이거는 없다 이 말이잖아. 그런데 요게 지금 B가 없어져 버렸고 A와 C니까 얘가 얼마 남았죠. 그 다음에 C도 남는다 이 말이거든. 그럼 반응에서 보면 어차피 요 계수비가 A 대 A니까 쌤이 이렇게 봅니다. 네모만큼의 몰이 있었어. 그러면 세모만큼의 몰이 반응했겠죠. 그 반응에서 마이너스잖아. 그러면 얘가 반응하는 게 A 대 B 대 A니까 여기에 세모 몰만큼 생겼겠죠. 플러스 몰만 생겼단 말이야. 그럼 얘는 세모 몰이 생겼고 얘는 네모에서 빼기 세모 몰만큼 남았겠죠. 그럼 여기서 결론적으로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얘들이 이렇게 반응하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지금 짠, 짠 생성물이 지금 현재 반응 후에 생성물이 얼마야? 전체 양이 1.2니까 아하, 요게 1.2란 말이야. 아, 요게 짠이죠. 그러면 네모가 1.2다. 요게 1.2다. 이렇게 예측을 할 수 있다고. 아, 그렇죠. 그럼 여기서 A하고 B 중에서 A가 지금 1.2몰이 처음에 주어진 거란 말이야. 근데 B는 모르지만 우리는 벌써 여기서 1.2가 반응 전이니까 여기 1.2란 말이야. 그러면 요게 몇 몰이야? 1.2몰이군요. 이렇게 우리가 주어진 거랑 같은 거란 말이야. 왜? 다에서 지금 1.2몰이 지금 1.2몰이었는데 반응 전에 지금 2.4니까 1.2란 말이야. 그럼 X그램은 1.2야. 그럼 요거부터 먼저 계산해 볼게. 자, Xg이 1.2몰에 해당되는 애가 Xg이야. 그럼 1몰에 해당되는 것은 얼마입니까? 이렇게 계산하는 거죠. 여기 X 그러니까 그렇지? Y가 되겠지, 그지? 그러면 Y는 얼마입니까? 1.2분의 X X g이 되겠죠. 그렇죠. 그럼 요거 계산해 보면 요것이 12분의 10이니까 12분의 10이란 말이야. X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요게 2번, 니은번이 6분의 5x가 됩니다. 그러니까 2번이 맞는 거란 말이야. 여기 니은번 찾았죠. 그 다음에 기역번 찾기를 한번 해볼게. 그럼 우리가 이제 1.2, 1.2 주어졌으니까 주어진 놈은 지금 가를 보고 한번 써볼게. 가를 찾아보자. 가를 쓰기 위해서 다시 써볼게. A의 A몰에다가 플러스 B의 B몰, A의 C몰인데 지금 얘 보고 얘를 쓸 거예요. 가. 처음에 그러면 얘는 B가 지금 현재 1.2는 항상 B는 들어있는 식이니까 이게 1.2란 말이에요. 그럼 얘는 얼마야? 0.4지? 여기 1.2면 얘는 0.8이죠. 그러니까 아하, 지금 A가 0.4야. 가에서 지금 풀 겁니다. 가에서 얘가 얼마 나오냐면 0.4몰 있고 얘는 1.2몰이었고 처음에는 없었겠죠. 그러면 반응을 얼마 하는 거야? 반응을 모르겠지만 아무튼 A에서 전체 반응 0.8이었고, 그지? 0.8이었잖아. B와 얘가 C가 남는다 말은 A가 많이 반응했단 말이지, 그지? 0.4 반응했단 말이지. 지금 이제 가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가에서 반응했지. 그러면 0.4 반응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똑같이 AA니까 0.4가 생겼겠지. 그럼 0.4지. 근데 0.8이라면 그럼 얘는 얼마야? 0.4가 되겠죠. 그럼 반응 얼마였습니까? 0.8이었겠네. 아하. 여기에 반응하는 B가 1대 2대 1이지. 그러면 여기 1이 되고 2가 되고 1이 된다. 그래서 우리가 가에서 ABC를 구했습니다. 따라서 A는 1이고 B는 2가 되니까 이거는 틀렸죠. 마지막 이제 디귿에 대한 얘기 해볼게. 자, 이제 디귿을 찾으려 그러면 이제 뭐를 이용해야 돼? 이제 나를 설명하는 거지. 나에서 그랬잖아. 나에서. 자, 이제 마지막에 이제 디귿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나에서 이제 그랬으니까 나를 쌤이 미리 써놨습니다. 나는 써놓고 얘를 보니까 처음에는 나가 얼마 되나? 0.8몰이죠. 0.8몰 1.2니까 여기가 얼마야? 0.8몰 넣었고 얘는 1.2몰 넣었죠. 얘는 없었겠지. 반응을 얼마 했는지 이제 우리가 알고 있잖아. 몇 대 몇이야? 1대 2대 1이잖아. 1대 2대 1이니까 1대 2야. 그러면 여기에 2에 해당되는 게 마이너스 1.2니까 1에 해당되는 마이너스 0.6이죠. 그러면 얘는 0.2가 남고 얘는 0이 되고 얘는 0.6이 생기니까 플러스 0.6이죠. 따라서 다 나왔네 이제. 나에서 반응 후 동그라미 쳐라. 후에 전체 기체의 양은 얼마입니까? 반응 후 전체 양은 0.2와 0.6이니까 0.8분의 기체 C의 양은 얼마다? 0.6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8분의 6이니까 4분의 3이 되겠죠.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요 문제 해결할 수 있겠죠? 10번 문제는 이렇게 해결했습니다. 자, 다음 11번 문제. 자, 11번 문제 볼게. 11번. 11번 미리 쌤이 칠판에 좀 적어놨어. 자, 이거는 보고 지울 겁니다. 보세요. 가나다에서 분석을 했는데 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 나에 대해서 다에 대해서 보면 여기 보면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A가 5몰 있잖아. 그 A가 5몰이 그대로 항상 있다는 거야. 자, A가 5몰이야. 이거는 변하지 않는 거야. 그래서 A가 5몰, 그 다음에 나에서도 A가 얼마야? 5몰, 다에서도 5몰인데 반응 전에 B의 양은 1, 2, 3으로 늘려주거든. 그래서 1몰, 2몰, 3몰 늘려줬을 때 그때 반응한 후에 반응물의 몰과 생성물의 몰을 주어졌단 말이야. 근데 반응물의 몰은 지금 잘 모르겠는데 생성물의 몰을 여기 잘 째려 보시면 여기가 10, 10이잖아. 그러면 생성물의 양은 나와 다는 같다는 말이잖아. 그러면 나와 다 같단 말은 이 B를 2몰 넣어나 3몰 넣어나 이 생성물의 C에 남는 거 있잖아. 이거는 그냥 10몰로 같다 이 말이야. 그지? 반응하는 거는 반응 후에 반응물의 양은 모르겠는데 요 생성물의 양은 10몰로 나와 다 같다 이 말이거든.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인가를 우리가 따져봐야 되는데, 야, B의 양을 2몰 넣어나 3몰 넣어나 생성물의 양이 뭐야? 10몰 일정하다는 말은 2를 넣어나 3이 넣어나 일정하다는 말은 얘를 1.5배 더 넣어줘도 이 생성물은 변하지 않는다 말은 이때 나가 뭐다? 이게 한계 반응물이라는 거야. 한계 반응물이야. 여러분, 한계 반응물이 무슨 말입니까? 한계 반응물이라는 것은 요것이 뭐야? A의 반응물이 모두 뭐야? 반응했다 이 말이거든. 반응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B를 2몰 넣나 2몰 넣나 3몰 넣나 얘가 없기 때문에, 얘가 완전히 소진되기 때문에 아무리 많이 넣어도 생성물의 양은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가 된단 말이야. 아, 그래서 여기가 나와 다에다가 이렇게 적어야 됩니다. 나다에다가 한계 반응물은 누구다? 나와 다에서는 한계 반응물은 누가 된다? A가 한계 반응물이다. 이 얘기를 알아야만이 이 문제를 풀 수가 있다 해야 됩니다. 됐죠?
자, 칠판 정리하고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 이제 11번 본격적으로 해설을 해볼게. 자, 11번에 보면 지금 나와 다에서는 누가 한계 반응물이라고? A가 한계 반응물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5몰 반응하는 거야. 자, 빨간 걸로 바꿔볼게. 얘는 5몰이 반응하는, 마이너스 5몰이 반응하는 거지. 얘도 마이너스 5몰 반응하는 거지. 아까 나와 다에서는 지금 나 반응에 다 반응이잖아. 그러면 반응하잖아. 그러면 어차피 얘가 A에 대해서 5니까 얘는 A분의 5몰이 빠져나오겠죠. 여기 1이니까. 그 다음 얘는 A분의 5몰에다가 곱하기 얼마입니까? 계수가 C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거 계산해 보면 없어지고요. 2-A분의 5몰이고 얘는 A분의 5C몰이 되겠죠. 근데 요 값이 몇 대 몇이라 그랬어? 반응물과 생성물이 몇 대 몇이다? 3대 10이잖아. 그러면 얘가 뭐야? 3대 10이다. 이래 되는 거야. 요거 비율은. 요거 정리해 볼까요? 정리해 보면 이렇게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20 빼기 A분의 50이지. 는 3, 5, 15 A분의 15C가 되겠죠. 요거 하나씩이 나왔죠? 요게 1식입니다. 1식. 요게 1식이야. 자, 여기도 식 하나 얻어야 되겠지? 얘는 얼마 빠져? 얘가 A에 대해서 5 빠지니까 A는 A분의 5몰 빠져나오겠죠. 계수가 1이니까. 그 다음에 얘는 A분의 5 C몰이 빠져나오겠지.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없어지고 나서 3-A분의 5. 그 다음에 얘는 A분의 5C가 생기겠죠. 여기도 생겼잖아, 아까. 그지? 그러면 요것이 B가 몇 대 몇이었어? 7대 10이지. 요게 7대 10이야. 요것도 마찬가지로 정리해 볼까요? A분의 얼마야? 5, 7, 35C 는 잘못 썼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여기에 A분의 35C, 그 다음에 요거는 30 마이너스 A분의 50이 되겠지. 그럼 요 두 개가 뭡니까? 여기 2식이죠. 그러면 1식과 2식을 가지고 뭐야? 미지수가 A하고 C밖에 없잖아. 그럼 AC를 구할 수 있냐 없냐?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쌤이 구해봤더니 A가 4가 나오고요. 이렇게 구해서 4가 나오고 C가 얼마 나오냐면 2가 나오더라고. 요거 여러분들 구할 수 있겠죠? 이거는 구해보세요. A와 C가 얼마라고? 4, 2가 나왔습니다. 여기에 4가 나오고 여기 2가 나왔습니다.
그 지금 x를 구하라는 건데 x는 어떻게 구합니까? X는 지금 얘잖아, 그지? 자, 요 밑에 써볼게. 그러면 4a에다가 플러스 b가 되고 요게 2c가 되겠지. 그러면 처음에 x를 구하기 위해서는 a는 5몰 넣고 b는 얼마 넣었습니까? 1몰 넣었죠. 그러면 반응을 시켜보겠습니다. 반응되면 얘가 반응을 얼마 합니까? 4대 1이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0, 플러스 1, 4대 1대 2니까 플러스 2죠. 그러니까 2가 만들어지겠네. 따라서 반응물의 양은 1이죠. 반응물의 양은 1이고 생성물의 양은 얼마다? 2가 되겠지. 그럼 x는 얼마 된다? 2가 되겠네요. 따라서 A, X, 2 곱하기 A 더하기 C, A가 4, 2니까 6이지. 6이 12가 되겠습니다. 되겠죠? 11번은 이렇게 풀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잘 안 되는 친구들은 리플레이에서 보든가 다시 한 번 더 풀어보세요.